요번에 볼 거는 우라야마라는 게임이고요. 이게 무엇이냐, 여름방학을 맞이한 아이들에게서 일어나는 내용이라고 해요. 한번 해볼게요. 손전등, 달리기, 앉기. 달리기 시원시원한데? 선풍기도 완전 옛날 선풍기네. 방학이니까 뭐 게임이나 할까? 놀아야지, 방학인데. 원래 학생 때는 놀아야 되는 게 맞아. 뭐야, 뭐 발소리 들린데? 예, 우리 집? 어머니 아버지 안 계신가? 엄마? 아빠? 여기가 현관문. 깜짝이야. 아니, 누구세요? 머시머시. 여보세요? 나야. 아빠! 오토상! 무슨 일이에요? 사실 갑자기 출장을 가기로 했어. 당분간은 집에 없을 거야. 네? 언제 돌아와요? 3일 후에 돌아올 거야. 내가 집에 없는 동안 포치를 잘 챙겨. 포치? 아, 그리고 공부 좀 해라 임마. 여름방학이니까 게임만 하지 말고. 에이, 또 잔소리야 등. 깜짝이야. 아니, 포치야. 아니, 포치에게 밥을 줄 시간이다. 포치에게 밥을 줘야 한다. 포치, 우리 포치 밥그릇 여기 있구만. 포치 밥그릇. 밥그릇을 주기 전에 잠깐만 스톱. 포치밥 여기 있다. 포치야, 밥 먹자. 우리 까와이한 포치. 포치상. 포치상 여기서. 자, 밥이다. 처먹어. 아주 귀엽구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맛있게 먹어, 포치. 나도 배고파. 그러고 보니 요즘 근처에 라멘 포차가 와 있어. 오늘 라멘 먹어야겠다. 라멘? 라멘 나쁘지 않지. 라멘 맛있지. 라멘 포차? 저건가? 저건 그냥 트럭이잖아. 포차 이쪽인가? 라멘 아저씨. 저거다. 누가 봐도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멀리서 봐도 포차같이 생겼어.
<laughs> 소리 봐라. 아니 사장님 어깨가 태평양 그냥 와. <laughs> 잠깐만. 아니 표정이 뭐 안 좋은 일 있으셨나? <laughs> 콧구멍이 그냥 벌렁벌렁 화가 많이 나셨는데? 와우. 라멘 포차 주인 안녕? 라멘 드실래요? 반조인데 설레네. 네, 라멘 하나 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와, 라멘이다. 맛있겠다. 먹는 소리 봐. 제 라멘 맛있었나요? 맛있었어요. 그렇게 말씀해주시니 기쁘네요. 저는 몇 년 전에 일을 그만두고 라멘 포차를 차렸어요. 저는 라멘을 여러 곳에서 팔아요. 사람들이 맛있다고 할 때 포차를 계속 운영하고 싶게 만들어요. 감사해요. 아주 보람차겠구먼 사장님. 배부르다. 이제 집에 가야겠다. 벌써 뭐야, 영업 벌써 끝났어요? 사장님 가시는 거 응? 보내드려야지. 낭만 있다 진짜. 저런 게 낭만이지. 아직 시간이 좀 남았는데 게임 좀 할까? 그래, 게임 못 참지. 방학인데 게임을 참아? 아니 근데 이 자식 일어났는데 선풍기를 안 끄네? 자기가 돈을 벌어봐야지 저런 걸 끄고 다니지. 스테이지 1. 아, 뭔 게임이야? 이동 점프? 스페이스바? 이거 모으는 거야? 달리기 돼. 싹 싹 바로 점. 여기 진짜. 아, 하나 더 안 먹었다. 뭐 하나 어디 있어? 내가 볼 때 저 박스 뒤에 있다. 요 뒤에 싹 가면은 여기에 까꿍. 역시. 스테이지 1 클리어. 별거 없네 이 게임. 어릴 때는 어떤 게임을 하든 다 재밌었지 진짜. 점프. 저기 좀 머니까 아, 이거 왔다 갔다 하는구나. 지금 싹 하나 어딨어? 어?
하나가 안 보이는데? 아, 안돼. 아, 코인 4개 모은 건 그대로야. 오히려 좋아. 아니 뭐야, 어딨어? 이거 뭐 박스 깨야 되나? 이 위에 있나? 어, 아니 이런 개가. 아니 이거 뭐야? 아주 잘 숨겨놓는 것만. 내가 또 마리오 하나는 자신 있다. 바로 점. 아! 지금 그렇지. 바로 고고. 하하하하, 왜 이렇게 어려워 갑자기. 어? 어? 헉? 어? 뭐야? 이 뭐야, 갑자기 동상이. 여기 어디야? 들어갈 수 있나? 어, 들어갈 수 있어. 근데 안 들어갈래. 무서워. 여기로 싹 가야지. 이거 뭐야? 버그야 뭐야? 아, Easter egg. 어? 뭐야, 안 움직여진데? 누구야? 헉? 뭐지? 버그인가봐. 이제 잘 시간이다. 아니 세상에 어떤 뭐 이런 버그가 있어. 이건 버그가 아니라 Easter egg야 내가 볼 때. 에이, 잠이나 자자 개같은 게. 엥. 아니 벌써 이렇게 늦었다고? 시간이? 이건 왜 켜져 있냐? TV를 끌 수가 있나? 어? 누구세요? 뭐야, 누구지? 요 사이로 볼 수 있나? 누구 있는 거 같긴 한데 여기? 뭐야, 경비 아저씨야? 경찰입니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laughs> 아, 뭐 가게야? 최근에 초등학생 남자아이가 실종되었습니다. 우리 목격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남자아이가 얘가 실종됐다고? 너가 범인 아니야? 응? 본 적 있나요? 아니요, 본 적 없어요. 그렇군요. 혹시 생각난 것이 있다면 연락주세요. 그리고 밤에 수상한 사람이 돌아다닌다는 제보가 있어요. 이 근처는 안전해 보이지만 밤에는 나가지 않는 게 좋을 겁니다. 이 개자식 아니야? 매우 수상해 걸음걸이. 응?
자식이 근데 어? 안 나가죠? 엥, 개 같은 거 잠이나 자자. 진짜 경찰인가? 경찰 아니었으면 나 납치했을 거 아니... 저거 누구 서 있는 거 맞지? 뭐야, 누구야? 아니 개자식, 야 내 방이야, 야 나와. 자식이 누구야? 아, 내 방에서, 아, 잠이나 자자. 예. 새벽 12시? 뭐야, 포치 무슨 일이야? 포치 시끄럽다. 개자식. 포치가 왜 그런지 확인해야겠다. 포치 무슨 일이야? 진정해. 딘덩 딘. 쪼조 아까 내 방에 있던 개자식 아니야? 저 멀리 저 흰색? 응? 저 개자식 뭐야? 포치 앞에서 지금 짖고 있어 쟤한테. 잠깐 포치야. 어? <laughs> 포치야? 포치 안으로 들어와 볼래? <laughs> 아니 잠깐, 사라졌어. 포치야? <laughs> 포치야 거기 아니야, 들어와봐. 아니 저기요? 실례합니다. 자, 이거 나가봐야 되나? 포치? 포치 괜찮나? 계속 짖고 있는 거 아니야? 어? 포치야 잠깐만, 나 나갈게, 기다려봐. 어? 포치야! 뭐야 어디가? 포치야? 포치! 잠깐만! 아니 이 개자식! 아니 주인을 버리고 가? 주인이 위험하면은 용맹하게 지키는 우리 멍뭉이, 어? 어쩌다 이렇게 됐어. 너 이런 놈 아니잖아. 빨리 와. 재미없다 임마. 빨리 와. 이쪽이야? 왜 포치야 뭐 있는데? 뭔데 뭔데 뭔데? 응? 왜? 아까 우리 집에 숨어 들어온 개자식. 아니 저 개자식이 나 놀리나? 왜 뭐 있어 여기? 여기 안에 아까 우리 집에 있던 그 개자식, 어? 여기 있어? 뭐야 없는데? 또 포치 있는 데로 가야 되나? 어? 어? 뭐야 라면 가게 사장님 아니야? 라멘? 라멘 사장님, 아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또 아니 화가 안 풀리셨어요? 아직도 화가 많이 나셨는데 표정이? 응?
아니, 몸이 꺾이는 게, <laughs> 예. 아, 무서워요. 아, 표정. 콧구멍 그냥 승천하겠네, 그냥. 말 걸기가 안 되는데? 뭐야, 왜 있는 거야, 이 아저씨. 환각인가? 뭐지? 포치야. 아니, 포치 어디로 갔어? 포치 집에 돌아갔나? 아니, 저 아저씨 뭐야? 불안하게. 어? 동네 아주머니? 뭐야, 포치 아니구나. 아니, 여기 사람들은 몸이 꺾이는 게 기본인가 봐. 뭐 다들 뭐 체조하시나? 몸이 유연하시네. 말 거는 게 안 되나? 어어, shut the fuck up me? 아, 갈게요. 강아지 귀엽네요. 아니, 왜 갑자기? 나한테 오는 거 아니지? 어, 저긴가 혹시? 이 아주머니를 따라가는 그런 거였구만. 강아지를 데리고 있잖아. 강아지는 강아지를 이끈다. 포치 여기 있어? 포치야? 어, 여기 있다. 포치야? 아, 올라간데 저기구나. 포치야, 기다려봐. 도대체 뭘 보고 이렇게 쫓아다니는 거야? 포치야, 딘덩해, 딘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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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딘덩. 왜? 아니, 개자식 진짜. 아니, 하지마! 아니, 진짜 실화냐? 이 시간에 학교 뒷산에 들어가다니. 이 산은 옛날부터 귀신이 있다는 소문이 있어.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아. 근데 포치가 걱정돼. 포치를 찾아야 해. 나 원래 고양이보다 강아지 좋아했는데 바뀔 것 같아. 오늘 좀. 응? 포치상, 포치상, where are you? 진짜 한밤중에 이렇게 산에 들어가는 거 매우 위험한 행동이람. 헉! 뭐야? 어? 이거 아까 게임 버그 났을 때 나왔던 그 동상 아니야? 한밤중에 이런 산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다들. 큰일 나요.
아니 근데 얘 어디까지 간 거야? 어? 이 개자식 여기 있었구나. 야, 자식이 우리 집에 맘. 아! 한 번만 봐줄게. 응? 나중에 우리 집 한번 놀러와 맛있는 거 해줄게. 그러니까 한 번만 봐줘라. <laughs> 한 번 봐줘라 친구야. 포치 이 앞에서 포치 소리. 포치. 아. 어? 방금 나 놀래킨, 어? 그놈 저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무슨 일이야 포치. 그만 좀 돌아다녀. 나 힘들어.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요 안에 뭐 있어? 아까 걔 들어갔었잖아. 오. 오씨. 오씨. 곰팡이에다가 그냥. 여기에 뭐 있나? 뭐 안 열리는데? 문이 왜 또 닫혀있을까? 무섭게 불안하게. 응? 뭐야 안 열려. 뭐야 나 여기 갇힌 거야? 어? 아니, 어? 아니 뭐 손잡이는 보이는데 여는 거는 따로 안 되거든? 근데 뭐 주변에 아이템 뭐 열쇠 같은 거 있나 여기? 열쇠? 요 사이에? 그 아까 컴퓨터로 게임 했던 게임 마냥 여기 어딘가에. 뭐야 나 진짜 갇힌 거야? 뭐야 왜 안 열려? 어! 깜짝이야. 너 언제 나갔냐? 야, 너 여기 가두니까 좋아? 얼굴 레전드. 어, shit the fuck on me? 진짜 못생겼다. 그래. 뒤돌아보면 있을 것 같더라! 너 아까부터 너 우리 집에서도 그랬어. 뒤돌아보니까 나오고, 어, 임마. 어? 헉! 뭐야? 나 떨어진 거야? 어. 아, 바닥이 무너진 것 같다. 오, 쉣. 저 뭐야? 칼? 어우, 벌레. 왜 이렇게, 어우, 어이, 더러. 어. 헉! 날 여기 가둬서 뭐 하려고, 임마! 어? 네, 보내줘.
왜 뭐 어떡하라고? 뭐 이거 해줘야 돼? 근데 이거 학교 가방 아니, 아까 경비가 초등학생 실종됐다 했잖아. 야, 저 귀신이 그 초등학생 아니야? 얘가 그 시체고? 자기 찾아달라고 여기로 유인한 거야, 날. 아니 근데 왜 나까지 끌어들여, 개자식은. 맞는 거 같은데 느낌이? 사다리 끝에서 얼굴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네, 깨비. 맞는 거 같은데 저거 저 범죄 현장을 내가 목격한 거 같은 경비 아저씨한테 가야겠어. 응? 포치야? 개자식 먼저 집에 간 거야? 나 버리고? 아니 개자식 어? 뭐야? 라멘 가게 아저씨 아니야? 이거 왜 온 거야? 설마 아저씨 아니지? 설마 아저씨야? 설마, 에이, 맛있게 먹었는데, 응? 거기서 뭐 하고 있어요? 산에서 시체를 발견했어요. 개를 찾고 있어요. 솔직하게 말해볼까? 시체를 발견했어요. 시체? 경찰에 연락했나요? 아니요, 아직이요. 아, 이걸 대답을 하면 했다고 해야지. 아니, 정말 시체인지 확인하고 싶어요. 잘못 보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디 있는지 알려줘요. 저 안에 있어요. 저 먼저 내려갈게요, 사장님. 움직일 수 있다. 아, 잠깐만, 왜 가까이 와. 나 무섭게. 잠깐만! <laughs> 아니! 하하! 아, 저 라멘에 있는 차슈가 그거네. 인육? 내가 그러면 저 실종된 초등학생을 먹은 거야? 어쩐지 맛이 더럽게 없더라니. 그래. <laughs> 이젠 나야? 라멘 돼버렸네. 배드 엔딩? 그치, 이게 잡히는 것만 있을 것 같진 않아. 눈치 싹 보다가 튀어야 되나? 아저씨! 거기서 뭐하고 있어요? 개를 찾고 있어요. 개? 그런데 신사 안으로 들어가 봤어요? 아니요.
어이 미친! 아니 그냥 쫓아오네 개같은 놈! 여기 돌 수 있나? 바로 싹! 아니 돈대가 있네. 이렇게 한 바퀴 빙빙 돌아가는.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진 않아. 아이 빨라. 겁나 빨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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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미친듯이 달려오잖아. 이쪽으로 싹. 난 간다 개자식아. 가서 콩밥 먹을 준비하고 임마. 응? <laughs> 생각보다 빠른데? 하지만 절대 잡히지 않지. 포치야 어딨어? 빨리 가자. 개 같은 거. 포치야 물어. 이쪽으로 가는 건가? 길이 좀 헷갈려. 이거 돌상. 아니 이런 미르스틴. <laughs> 점점 가까워지는 것 같다 이상하게. 기분 탓일까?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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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Shut the fuck up, 님. 거의 다 왔어. 여기까지 나가면 도움을 구할 수 있다. 경찰 아저씨. 오, 움직이지 마! 따이! 바로 혼줄 나 버렸쥬? 경찰 아저씨 처음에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나 솔직히 진짜 아저씨인 줄 알았어. 라멘포차 주인이 순찰 중이던 경찰에게 잡혔다. 알고 보니 그는 실종된 남자아이를 살해하고 아이의 시체를 신사 밑에 숨겼다. 남자아이의 고기를 라면에 넣고 끓여 손님에게 줬다. 경찰은 그가 기타 여러가지 범죄를 저질렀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다. 나는 지금도 그때의 공포를 잊을 수 없다. 그리고 그 라멘의 맛. 에어. Good ending. 이렇게 두 개겠지? 실종된 그 죽은 친구가 자기 시체 찾아달라고 데려온 거였네. 맞네. <laughs> 심플하게 재밌겠다. 좀 칠라스아트 느낌 나는데? 재밌네. 여기 제작사 또 다른 게임 있나 찾아봐야겠네. 게임은 여기까지 할게요.